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백삼십오 쪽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예? 이거 앞에서도 한번 설명했었어. 그치? 자, 이거 문제를 풀면서 얘기를 할게요. 개념은 똑같습니다. 자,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 번 문제 가볼게. 자, x제곱 더하기 엠엑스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다야. 그럼 얘가 모든 수에 관해서 영보다 클 조건은 뭐야? 최고차항이 영보다 크고 a의 판별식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죠. 그러니까 플러스 사 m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 이 소리죠. M제곱 더하기 사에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육 마이너스 이 돼서 m 더하기 육 곱하기 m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m의 범위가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네? 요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오케이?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는 이렇게 나왔어요. x제곱 더하기 이엠엑스 더하기 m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다. 네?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하도록 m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그랬지. 자, 그러면 얘가 모든 실수에 성립하면 최고차항이 영보다 크고 얘의 판별식 d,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소리네. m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육이 지금 영보다 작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니까 m 마이너스 삼 곱하기 m 플러스 이가 지금 영보다 작다 이 소리지. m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해 갑니까? 그치? 이게 답이 되는 거고요. 다, 다 똑같은 문제네요. 삼 번 문제 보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m이 모든 실수에 관해서 영보다 클 조건. 그럼 최고차항 일이니까 영보다 크고 a의 판별식, 자, a의 판별식 d는 b가 지금 일에 지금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다 이 소리네. 그럼 마이너스 사 엠이 이렇게 되니까 m은 어떻게 되냐? 사분의 일보다 크다. 얘 같지? 자, 얘가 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백육십 번 문제 가볼게.
자, 우리 앞에서도 이런 거 기본적으로 똑같은 비슷한 문제를 푼 것 같아요. 자, 다음 이 차 부등식에 해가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실수 k의 범위. 해가 존재하지 않아. 자, 일 번 문제가 지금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은데 얘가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소리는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어? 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식이 모든 수에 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보다 작다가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럼 얘가 모든 수에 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을 조건은 최고차항이 영보다 크고 일이니까 영보다 크지? 얘의 판별식 D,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지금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네. 그럼 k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해석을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랬지. 자, 이 번 문제도 봐보자. x제곱 마이너스 k 더하기 사 x 더하기 k 더하기 칠이 영보다 작네. 이 부등식이 지금 해가 없다는 소리는 뭐지? 얘가 모든 식에 관해서 x제곱 마이너스 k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k 플러스 칠이 모든 수에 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얘가 영보다 작다에 해가 없다 이 소리죠. 미식이 모든 수에 관해서 영보다 클 조건은 최고차항이 영보다 크니까 얘 판별식 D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네. 얘는 k제곱 더하기 팔 케이 더하기 십육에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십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지? k제곱 더하기 사 케이 마이너스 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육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 돼서 k 플러스 육 곱하기 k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지? k에 보면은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해 갔어요? 그치? 자, 이백육십일 번 문제 다시 한번 확인합시다. 모든 실수 x에 대해 얘가 영보다 클 조건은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져야 된다고 그랬어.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고차항 영보다 크고 판별식 근이 없으니까 영보다 작다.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어떻게 된다 이 소리야. 얘랑 얘가 합쳐진 거죠. 얘 또는 얘니까 최고차항은 아래 볼록이니까 영보다 크고 얘 판별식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영보다 작다고 영보다 영일 때하고 합쳐져서 영보다 작거나 같다지. 그럼 얘가 모든 수에 관해서 이 차 함수가 영보다 작을 조건은 이렇게 돼야 되니까 최고차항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 이 소리죠. 위로 볼록이니까. 판별식 D도 영보다 작지? x축과의 교점이 없으니까. 얘는 등호가 있으면 어떻게 돼야 돼? 이 경우, 이 경우가 하나 포함된다 이 소리지. 접할 때가. 최고차항은 영보다 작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오케이?
이거는 뭐 삼 년 내내 나오는 거니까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아셨죠? 백삼십오 쪽 봐, 보았습니다.